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십삼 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 평택역 주변 정비방안 기본계획 수립 경과 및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은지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우선 평택역 광장은 금년 삼월부터 진행한 새로운 평택역 광장 조성 시민 공론화를 통해 특색 있는 광장 디자인을 적용하고 평택역 광장에서 박애병원 간 차 없는 거리도, 역광장과 지하보행로 설치 등을 통해 보행 편의성 및 공간적 연계성을 가질 수 있도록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평택역 인근 성매매 집결지는 폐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성매매 집결지 내 다양한 민간개발 사업 제안 유도를 위해 이천삼십 년 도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에 재개발 예정구역으로 지정했으며 적법한 민간개발 사업 제안이 평택시에 접수될 경우 적극적으로 행정 지원해 자발적인 변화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시외버스터미널 이전 및 복합화는 장기적인 검토를 추진합니다. 버스터미널은 민간 소유 및 운영시설로 해당 사업자와 수차례 협의를 진행했으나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승객 인원 감소, 경기 침체 등으로 장기적인 논의 및 검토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만 버스터미널 이전을 고려해 기존 터미널 부지에 대한 공공기여 방안을 검토해 기본계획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평택역 서측 원평동 일원은 주거와 업무시설 도입 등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날 정장선 시장은 평택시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신도시 지역과 원도심 간의 지역균형 발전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평택역 복합문화광장 조성사업 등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계획으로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케이비피에스 이은지였습니다.